미국의 인공지능 기반 인프라 소프트웨어 제공업체인 프로그레스 소프트웨어의 주가가 4월 1일 뉴욕 증시에서 12% 넘게 상승했습니다. 고객 수요 증가에 힘입어 2025 회계연도 1분기 호실적과 낙관적인 연간 수익 전망을 발표한 데 따른 결과입니다. 프로그레스 소프트웨어는 지난해 9월 약 8억 7,500만 달러에 인수한 AI 기반 문서 중심 협업 플랫폼 쉐어파일의 성공적인 통합으로 연간 반복 매출이 전년 대비 48% 급증하며 견고한 성장 궤도에 올랐습니다. 1분기 조정 주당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5% 증가한 1.31달러로 월가 예상치인 1.06달러를 웃돌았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9% 증가한 2억 3,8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고정 환율 기준 연간 반복 매출이 8억 3,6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48% 급증했고, 순 유지율도 2개 분기 연속 100%를 넘어서며 고객 이탈률 감소와 신뢰도 향상을 보여줬습니다. 요게시 굽타 CEO는 데이터 플랫폼과 인프라 관리 제품이 특히 견고한 실적을 보인 가운데 전반적인 제품 포트폴리오가 다시 한번 매출을 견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쉐어파일의 신속한 통합은 수익 향상과 마진 개선에 기여했으며 효과적인 비용 관리가 재무 성과 개선의 핵심 원동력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4%를 기록했고 비GAAP 기준 영업이익률은 39%에 달했습니다. 경영진은 쉐어파일 통합이 예정보다 앞당겨지면서 올 회계연도 말까지 쉐어파일에 대한 40% 영업이익률 목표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통합은 프로그레스가 모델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했으며 향후 인수에 있어 중요한 경쟁 우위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로그레스는 2025 회계연도 매출 가이던스를 9억 5,800만 달러에서 9억 7천만 달러로, 연간 조정 EPS는 5.25달러에서 5.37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이전 가이던스보다 높은 수치로 경영진은 37%에서 38%의 상당한 영업이익률 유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월가는 프로그레스에 대해 신중한 낙관론을 유지하며 7개 투자은행 중 5곳이 매수 이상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목표 주가 평균은 74.67달러로 약 29%의 추가 상승 여력을 보여줍니다.